따끈따끈한 신혼입니다. <laughs> 얼마 안 됐어요. 정말 순식간에 결혼했어요. 어떤 분들은 연애를 하고 있었냐라고 여쭤볼 정도로 작년에 만나서 처음 만난 지 3번째 만에 신랑이 저한테 교제를 정식으로 하자고 이야기했고, 양쪽 집안에서 그런 뭐 종교도 같고 그러다 보니 뭘 가을까지 미루니 봄에 하자 차차차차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11월에 처음 만났는데 식장을 1월에 계약을 했으니까 <laughs> 만난 지 2달 만에. 그리고 4월에 결혼을 했죠.
성격 급한 것까지 똑 닮은 두 사람은 번개 같은 속도로 부부의 연을 맺었고 달콤한 신혼생활을 만끽 중이라고 합니다.
둘이 있을 때는 슈리 <laughs> 애칭인데 신랑이 약간 독수리 닮아가지고 이렇게 부리부리하니까 그래서 슈리라고 하고 저한테는 다람쥐 닮아서 람쥐.
네?
네, 다람쥐 닮아서 다람쥐라고 합니다. 람쥐, 람쥐.
람쥐, 람쥐.
네.
람쥐.
애칭이 있는 커플이 행복하게 산대요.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연구 결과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퇴근이 늦는 바람에 덩달아 저녁도 늦어졌다고 합니다.
얼마나 걸리는데? 수육이?
수육? 뒤집고 30분에 30분.
30분?
아니, 20분, 20분. 다 퍼고.
아, 수육 그냥 먹자.
그럼 뭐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
나 먹어도 될 것 같아. 아까 보니까 다 익은 것 같던데?
다 익었어, 그냥.
그러니까 막 그게 조금 더 부드러워지냐 뭐 이런 거지 뭐.
조리고 이런 거지.
그러지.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네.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두 사람은 어쩌다가 만난 지 3달 만에 결혼을 결심하게 됐을까요?
소개로 만났어요. <laughs> 사실 소개로 만나서 잘 되기도 쉽지 않은 것 같은데.
일단 저희는 처음에 만났을 때는 저는 이제 와이프가 살아온 스토리를 얘기를 해주는데 그 스토리가 저한테는 좀 많이 이렇게 비중이 컸죠. 그래서 이 사람이 좀 힘들었던 시간들, 그러니까 저도 나름의 이런 굴곡진 인생을 살았다 생각하는데 와이프도 그냥 하하호호 웃으면서 살아온 삶이 아니라 아픔이 있고 그 아픔과 씨름했던 흔적이 있고 그게 결국은 저는 사람의 인격을 또 인성을 연단시킬 수 있는 과정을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과정을 뛰어넘고 사람이 성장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하는 편이었는데 다른 부분 다 떠나서 와이프가 살아온 인생의 그런 흔적들이 좋았고 그리고 거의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거의 똑같기 때문에 그게 좀 많이 크죠.
진짜 비슷하지.
첫 만남에 그런 이야기를 듣고 베팅을 했는데 지금까지도 어쨌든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베팅 중에 하나이지 않나. 그렇습니다.
아름 씨가 공동대표를 맡으면서 가장 크게 달라진 건 바로 가게를 알리는 홍보 방식이었죠. SNS에 올리는 사진과 영상은 모두 아름 씨가 담당. 사실 대표라는 직함을 달기 전에는 모델로 활동했었거든요. 덕분에 손님들이 사진을 요청하면 스스럼 없이 포즈를 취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방송 일이 너무 궁금했어요. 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무작정 주변에 아는 사람도 없고 했지만 무작정 쇼스타 학원을 찾아가서 <laughs> 등록비를 내고 맨날 이제 그 동기 저의 친한 언니랑 볼펜 물고 뉴스 연습하고 <laughs> 또 모델 일이 들어와서 또 모델 일을 하기도 하고 이랬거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줄리아TV의 줄리아입니다.
유명한 모델은 아니었지만 옷과 신발을 소개하는 개인 방송 채널을 운영하면서 유쾌한 모습으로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요즘엔 인플루언서라고 하죠. 지금도 종종 광고 요청이 들어올 정도. 덕분에 못다 이룬 모델의 꿈을 SNS를 통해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평생 꿈꾸던 모델 일을 포기하고 선뜻 고깃집을 맡은 것도 부모님의 고생을 헛되게 할 수 없다는 마음이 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제 철판구이 가게는 아름 씨가 꿈꾸는 또 다른 미래이기도 한데요. 이젠 고기 굽는 솜씨는 아버지와 맞먹을 정도로 수준급. 일부러 아름 씨를 찾아오는 손님도 늘었다고 합니다.
맛있습니다.
손님들의 고픈 배를 채워주다 보면 정작 주인장들은 끼니를 놓칠 때가 많은 법이죠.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
손님들이 좀 뜸해져야 밥 한 술 뜰 여유가 생긴다고 합니다. 덕분에 저녁은 늦은 시간에 먹는 경우가 많은데요. 겨우 밥 먹을 짬이 나도 마음은 얼마나 급한지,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네요.
이제 얼른 먹고 마감하고 정산하고 그리고 가야 돼요. 슈리가 있는 곳으로 가야 돼요.
남편을 만날 생각에 퇴근 시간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아직 신혼이 맞는 것 같죠?
다음 날 새벽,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남편은 출근 준비에 바쁜데 아름 씨는 아직 잠이 덜 깬 모양인데요.
갈게. 빨리 가야 돼, 빨리 늦었어.
갔다 와. 자비야.
응.
봐봐.
응, 이따 봐.
응.
남편이 일찍 출근해요?
네. <laughs> 일찍 출근해요.
왜 얼굴은 가리고?
저 지금 일어났어요. <laughs> 이렇게 리얼할지 몰랐어요. <laughs> 지금 일어났어요. 엄청 무서웠어요. 지금 얼굴 <laughs> 저, 밀착 취재인가요? <laughs> 너무 가깝게 잡으신 거 아닌가?
남편이 출근하고 나면 아름 씨도 외출 준비를 서두릅니다. 평소 출근 시간보다는 조금 이른데요. 가게에 가기 전 들렸다 갈 곳이 있다고 합니다. 요즘 아침에 시간을 내 운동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운동을 해야 돼요. 정말 너무너무 피곤하고 그래도. 근데 그렇게 근력을 키워야 일을 하지 안 그러면 이게 그냥 도저히 체력이 안 되겠더라고요.
집에서 멀지 않은 곳이 아름 씨가 다니는 헬스클럽.
이거 왔지?
Thank you.
고마워, 고마워요.
Thank you, thank you.
<laughs>
너무야.
남편인 승리 씨가 운영하는 헬스클럽인데요. 얼마 전 예전보다 규모가 2배나 큰 이곳으로 이전을 했다고 합니다. 결혼과 동시에 아름 씨에겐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개인 트레이너까지 생긴 셈입니다.
네.
둘, 이 정도, 이 정도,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맞춰 이렇게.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말고 뒤꿈치 들어서 세팅해버리고 다시. 고. 넷.
동작을 꼼꼼하게 봐주는 남편.
좋아, 여기.
응.
뭐야, 위치 괜찮아. 넷. 이렇게.
덕분에 아름 씨는 운동하는 시간도 지루할 틈이 없다고 합니다.
잘 들어간다. 기분 좋아.
기분이 좋아요?
<laughs> 잘 들어갈 때 기분 좋아.
아, 텐션이 높아요. 많이 높아요.
<laughs> 완전 완전 정반대. 완전 정반대.
좋죠. 어쨌든 저랑 다른 매력이어서.
네.
네. 근데 항상 이 정도 텐션을 해주는 것 같아요. 제가 기분이 안 좋은 날도 이렇게 먼저 기분 좋게 얘기해주고 막 그러니까 이렇게 배려를 많이 하죠. 이렇게 와이프가 저보다 연상이어서 그런 건지 <laughs> 배려를 많이 하면서 저한테 성격이 그냥 배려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얼굴은 내가 연상 아니거든.
그치. 자기가 얼굴은 자기가 연한.
네, 나이에 불끈한.
<laughs> 도둑이 제발 저리는 거.
얼굴은 연상 아니거든요.
아, 좀 밑으로 누른다는 느낌으로. 둘, 셋, 다섯, 일어나.
응.
남편의 격려와 응원 덕에 즐겁게 운동한 덕분인지 깡말랐던 아름 씨의 몸에 슬슬 근육이 붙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상체 지방이 진짜 별로 없어가지고.
포즈를 어떻게 해야 되지? 좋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결혼식 때 이제 오프숄더 입었을 때 사람들이 이제 몸 좋다고 이렇게 한 거죠.
응.
그때 여기 상체가 워낙
말라가지고.
선명도가 높아가지고.
마르니까 잘 보여서. 뿌듯했어요, 그때. 네. 자, 여기가 좀 자신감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까면은 좀 괜찮아.
아침부터 구슬땀을 흘린 아름 씨.
스마일.
끝!
급한 볼일이라도 생겼는지 운동이 끝나자마자 탈의실로 달려갑니다. 이제 출근하려나 싶었는데 출입구 반대편으로 걸어가더니 명찰을 하나 착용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을 하려는 걸까요?